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노동법 카페 on.
네.
오늘 창밖에 눈이 많이 내리네요.
네.
이렇게 눈이 많이 내린 날은 건설공사하기는 좀 어렵잖아요.
그렇죠. 이런 날은 쉬셔야죠.
비 오거나 눈 오는 날들은 이제 공치는 날이다.
네. 네.
뭐 하는 거죠.
예전에 한번 그 추운 날 사고가 크게 한번 난 적이 있었죠.
H, 예, 예, 예.
무너져가지고, 예, H모 회사가, 예, 있었던.
아, 맞아요. 그래서 이 건설에 있어서 이제 안전이 아주 중요해지고 있는데 중대재해처벌법 도입되면서 관심도가 좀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중요하죠. 예. 네, 맞습니다.
근데 최근에 관련한 대법원 판결이 하나 나온 게 있죠.
네. A 회사가 발주한, 이 회사가 발주한 공사가 있었고요. 이 회사 밑에서 이제 B 회사가 이 발주를 받아서 이렇게 업무를 수행했던 거죠. 그래서 이 공사 이름은 뭐 보수공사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
음,
이 B 회사의 작업자가 보수 작업을 하다가 18m 높이에서 추락을 해가지고 사망하신 사안이었습니다.
안전대를 착용 안 했었나 봐요.
네, 그랬나 보죠.
음,
예. 그래서 이 회사가 이제 그 사망하신 근로자분이 B 회사 소속이었기 때문에 B 회사는 당연히 책임을 져야 되는 거고, 그렇죠.
예, 그렇죠.
그리고 이제 그걸 넘어서서 A 회사도 책임이 있는지 이게 이제 문제가 된 사안이었죠.
음,
네, 일단 이 사안에서 쟁점은 A 회사가 발주자이냐 도급인이냐, 이게 쟁점이었고요. 이 대법원 판례는 이 부분을 좀 명확하게 명시했다는 점에서 조금 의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예전 법, 그러니까 개정되기 전의 법을 보면 도급인의 정의에 관해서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었어요. 29조 1항인데요. 같은 장소에서 행하여지는 사업으로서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업 중 대통령으로 정한 사업주.
예,
네, 이렇게 되어 있었고, 그리고 이제 개정 후에는 도급인하고 발주자의 정의를 명확하게 이렇게 따로 이렇게 명시를 하면서 각각의 책임을 이렇게 이제 좀 정리를 해놨는.
음. 그래서 이제 변경된 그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르면 이제 도급인의 정의에서 건설공사 발주자를 제외하는 내용이 포함이 돼 있었죠.
그렇죠. 맞습니다. 개정법에서 발주자란 건설공사를 도급하는 자로서 건설공사의 시공을 주도하여 총괄 관리하지 아니하는 자.
그러면 거꾸로 얘기하면 그 도급인은 건설공사를 시공을 주도하면서 총괄 관리하는 자가 도급인이라는 얘기로 볼 수도 있겠네요.
네. 그렇게 볼 수도 있죠.
예.
그렇죠.
그러면 그 진행 경과, 과거 이제 1심과 2심에 대한 진행 경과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네. 2심 판단은 A 회사, 그러니까 발주자 회사에 대해서 무죄라고 판단했습니다.
무죄다.
그렇죠. 산업안전보건법 위반에 책임을 지지 않는다.
그러니까 발주자기 때문에 그냥 법 내용대로 뭐 면제된다, 예외다.
그렇죠. 네.
예. 그렇게 봤는데,
예. 그래서 좀 구체적인 판단 근거를 보면 건설공사의 시공을 직접 수행할 법률상의 자격이 없고 또는 뭐 인력과 전문성을 갖추지 않은 자, 그러니까 A 회사의 경우에는 건설공사가 아니었고요.
예. 예. 예.
네. 그래서 발주만 한 회사였는데 그 공사를 다른 사업주에게 도급한 경우, 이런 경우에는 책임이 없다고 봤는데요.
예.
그 이유가 해당 공사의 공정을 알지 못하고 또 산재 발생의 위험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위험을 방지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보기도 어렵다.
예. 예. 음. 네.
그리고 또 이제 또 다른 근거를 보면 산업안전보건법의 전체적인 이제 취지를 볼 때 직접 건설공사의 시공을 수행할 자격이나 능력이 없어서 도급할 수밖에 없는 자, 이런 자는 도급인에 해당하지 않고 발주자에 해당한다.
예. 음. 음.
그러니까 발주자의 범위를 상대적으로 좀 넓게 본 거죠.
예. 예, 예.
네. 그래서 발주자에게는 도급인을 전제로 한 산업안전보건법 위반죄가 성립하지 않는다.
음.
네.
그 산업안전보건법의 법 내용에 좀 충실하게 이제 해석을 한 것 같습니다. 예, 예.
그렇죠. 맞습니다.
그런데 이게 이제 대법원에 가서는 이제 판단이 달라졌나요?
달라진 거죠. 예.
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판단했을까요?
일단 대법원 판단은 뭐 한 세 가지 정도 그 이유가 있었는데, A 회사의 그 작업 형태를 보니까 실질적으로 그 관문 수리 공사, 이 공사를 직접적으로 관리하는 전담 부서가 있었다. 네.
아, 그러면 뭐 시공 능력이 전혀 없다라고 보기보다는 유지보수하는 상시적인 그 관련된 업무를 수행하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네요.
그렇죠. 그렇죠. 이제 관문의 구조라든지 뭐 수리하는 내역이라든지 이런 거를 잘 알고 있었을 테니까 저희들이
예. 음, 일반적으로 뭐 아파트라든지 도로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여러 가지 이제 업체들한테 전문 업체한테 맡길 수 있겠지만, 진짜 관문 수리라는 거는 진짜 독특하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
관문 수리하는 업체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서 그 A사가 제일 잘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긴 하네요.
그렇죠. 그렇죠.
음, 음,
히스토리가 있으니까. 네. 그리고 두 번째는 실제로 그 관문 정기보수 공사 과정에서 발생 가능한 산재 또 위험 요소에 대해서 실질적인 지배 관리권을 가지고 있었다.
음,
예, 그리고 실질적인 영향력도 행사했다.
예.
예, 그래서 조금 더 실질적으로 대법원 판례가 판단을 한 것 같아요. 네.
음.
그리고
자, 그러면 이번 대법원 판결의 뭐 중요한 시사점을 한번 요약을 해주겠어요?
네. 네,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대재해처벌법 시행되기 한 2년 전에 발생한 사건이기 때문에 시행 전의 사건이라는 점을 좀 감안하시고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
만약에 이제 똑같은 사건이 지금 발생하면 당연히 중대재해처벌법 관련 수사가 들어갈 테고 수사 결과에 따라서는 뭐 기소 여부가 결정이 되겠죠. 두 번째는 2심 판결에 비해서 대법원이 도급인의 범위를 넓게 봐서 도급인의 그 책임이라든가 법적인 의무를 좀 더 이렇게 강화시켰다라고 볼 수 있겠죠.
그렇죠. 예.
자, 이번 판결이 그 도급인에 대한 부담을 가중시킬 여지가 있겠네요.
네, 그럴 것 같습니다. 예,
도급인들이 앞으로 그러면 어떻게 공사를 뭐 발주를 하고 운영을 할지에 대해서 이번 판결을 보고 뭔가 대책을 마련하거나 그런 여지가 많이 있겠네요.
맞습니다. 이번 판결이 특히 의미 있는 거는 산업안전보건법이 개정된 이후 이 도급인과 발주자의 범위를 최초로 명확하게 판시했다는 점에서 조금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
발주자도 공사 자격은 없지만 공사에 대한 총괄 관리를 실행을 했다라고 하면 뭐 도급인으로 볼 수도 있다라는 오늘 그러면 발주자의 도급인 여부에 대한 소개해 주신 판례 잘 들어봤고요.
그렇죠. 맞습니다. 네.
자, 앞으로도 뭐 중대재해처벌법 관련한 판례들이 나오면 이제 중간중간 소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 네, 저희가 바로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예, 약속 꼭 지키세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 오늘 내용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